정부가 소상공인 활력 회복을 위해서 대규모 추가 지원을 발표했습니다. 10분 안으로 공문을 같이 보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보시고 준비하십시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여의도 정보맨의 장점 바로 본론부터 들어갑니다. 자, 공문 바로 보는데요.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언제 나왔습니까? 공문이 5월 14일에 이런 공문을 발표합니다. 소상공인 활력 회복을 위해 대규모 추가 지원한다. 도대체 뭐길래 대규모 추가 지원한다고 이렇게 발표를 했을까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부담 경감 크레딧 50만 원 한도로 지원하는 거, 이게 1조 6천억 원 규모죠. 자, 이거 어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네, 또 하나가 뭐 상생 페이백도 있는데 이건 넘어가고요. 중저신용 소상공인에게 최대 1000만 원 한도의 구매 전용 신용카드 지원하겠다. 아, 요게 이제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지금까지 내용 나왔던 거를 제가 정리 한번 해드릴 겁니다. 정리, 대상자가 누구고 이거를 요약 설명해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공문 계속 읽어봅니다. 저 필요 없는 내용 다 넘어가고요. 자, 첫 번째 이렇게 나옵니다. 소상공인 경영부담 완화와 내수 활성화 촉진을 지원한다. 그런데 뭐다? 바로 부담 경감 크레딧이다. 1조 6천억 원 50만 원 한도에 어디에 쓸 수 있어요? 전기가스 수도요금. 이거 5월 14일에 나온 공문입니다. 그럼 요 내용을 제가 표로 요약해서 지금까지 나온 정보를 다 모아서 현재까지 최신 정보를 모아서 요약 설명해 드릴게요. 자, 공공크레딧 정리해볼까요? 자, 내용은 뭐죠? 여러분의 경영비용 부담 완화를 위해서 정부가 크레딧 형태로 50만원 지원하는데 크레딧 카드로 지원합니다. 신용, 체크, 선불카드. 여기에서 이제는 이거를 가지고 여러분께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등록 또는 발급받아 등록 사용처에서 한도 내 사용 가능하다. 무슨 얘기예요? 내가 갖고 있는 신용카드, 체크카드, 선불카드를 통해서 등록하는 겁니다. 카드 번호를 집어넣으면 거기에 크레딧이 들어가는 거죠. 한마디로 포인트가 들어가는 거죠. 이 포인트를 가지고 여기 나오죠? 공과금, 공과금보다 전기, 가스, 수도 이거에 쓸 수 있고요. 4대 보험료의 결제가 가능하다. 자, 이게 제가 쓴 게 아닙니다. 공문, 지금까지 나온 공문을 다 요약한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원 대상은 누굴까요? 연매출 3억 원 이하 약 311만 명 지원합니다. 자, 공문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연매출 3억 원 이하 소상공인 311만 명에게 비용 경감을 위한 최대 50만 원. 이게 좀 걸려요. 그냥 50만 원이 아니라 왜 최대라고 썼을까? 예. 아니, 줄일 거면 50만 원씩 딱딱딱 줘야죠. 최대 50만 원? 예, 아무튼 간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 팩트만 전해드리니까 크레딧 형태로 지원을 하죠. 그래서 왜 50만 원이다? 월 평균 영업비용이 109만 원이라고 조사가 됐습니다. 1인당. 정부가 조사하기에. 그래서 이거를 절반 해주겠다. 그런데 마치 이런 거 보면은 월 비용에 50만 원을 지원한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죠. 왜? 이거는 한 번 들어가기 때문에. 이번 연도 끝까지 한 번만 지원받습니다. 50만 원. 그래서 이건 조금 함정이라고 봐요, 저는. <laughs> 그렇죠? 마치 월 50만 원 주는 것처럼 느껴지게끔 했죠. 근데 팩트는 뭐다? 한 번이라는 거. 올해 한 번이라는 거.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신청 기간은 언제부터냐? 7월부터입니다. 지금까지 공문을 보면은 7월부터 부당경개 크레딧 지급이 돼서 아마 7월부터 접수 받을 거예요. 아니면 빠르면 7월 초부터 등록하도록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 7월부터로 되어 있고요. 신청 방법은 미정인데 확실한 거는 카드사를 통해서, 아까처럼 카드사를 통해서 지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카드를 등록하거나 아니면 없으면, 신용카드가 없으면 새로 발급받아야죠. 뭐. 그래서 카드사를 통한 지원이고, 이게 어제 제가 요 내용을 공문 보면서 알려드렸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떤 의견 주셨냐 그러면 나는 이미 자동이체하고 있다, 이런 분도 있고요. 그러면 난 카드가 없다. <laughs> 아니 현금으로 줘야지 내지, 이걸 난 이미 현금으로 내고 있는데. 그래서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아마 정부가 고민이 클 것 같아요. 근데 현재까지 나온 정보는 카드사에 포인트를 지급해서 그 카드사를 통해서 포인트가 차감되도록 하는 형식으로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의 이제 공공 크레딧 내용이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소상공인 안정적 운영을 위해 정책자금 등을 지원한다. 다시 이제 공문을 와본 거예요. 시급한 단기 운영 자금에 목마른 중저신용 소상공인에게 최대 1,000만 원의 한도에, 1,000만 원 한도에 구매 전용 신용카드를 지원한다. 이게 무슨 내용이에요? 이게 비즈 플러스 카드 내용이죠. 여러분 여러 번 전해드렸습니다. 근데 이 공문에 이렇게 써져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 내용입니다. 신용카드, 이거 공문에 있는 내용이에요. 중신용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상자가 누구예요? 옛날로 보면 등급으로 보면 4에서 7등급이신 분들. 자, 중신용 소상공인 대상으로예요. 6개월 무이자 할부를 지원하는 1,000만 원 한도의 신용카드 발급돼 있습니다. 한마디로 여러분께서 뭐 장사하기 위해서 물건을 들어놔야 되잖아요. 그래서 매입 비용으로 쓸 수 있도록 6개월 무이자 할부를 지원하는 1,000만 원 한도의 신용카드를 발급해 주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장점은 뭐다? DSR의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에 영향을 주지 않는 방식을 활용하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이너스 통장은 아니에요. 이건 마이너스 통장 아닙니다. 마이너스 통장은 내가 예를 들어서 3,000 마이너스 통장 만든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언제든지 쓸 수 있잖아요. 아니면 다시 갚을 수도 있고. 근데 이거는 뭐죠? 신용카드입니다. 신용카드. 현금 안 뽑아져요. 예, 현금 서비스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매입 비용만 쓸 수 있도록 돼 있어요.
자, 요게 딴 다른 점이죠. 근데 요게요, 요 시스템이 좋긴 좋아요. 사실 뭐 매입비용으로 쓸 수 있고 있는데, 이게 단점은 실제 요게 부산에서도 지금 하고 있고요. 경기도도 하고 있는데, 지금 진행되고 나서 실제 많은 소상공인들의 피드백을 받았더니, 나 어차피 무이자 되는 카드 있는데 이거 해봤자 무슨 소용이냐. 그쵸? 여러분 공감하시죠? 나 어차피 무이자 되는 카드 많아. 굳이 이거 쓸 이유가 뭐가 있느냐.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지금 현재. 이거 지금 부산이나 경기도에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아마 정부가 고민을 좀 해야 됩니다. 어떤 베네핏을 더 줄 수 있는지. 예. 또 한 가지가 이거요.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또 한 가지가 언제 하느냐, 이게 문제예요. 이거 언제 하느냐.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빨리 진행이 못합니다. 지금 내용이 진행 진척이 없어요. 이게 지금 요거 비즈플러스 카드는 내용이 뭐 진척이 없습니다. 뭐 다음 정부 들어오면 흐지부지 될 수도 있어요. 진짜. 예, 물론 추경안에 이 내용이 있어서 진행은 되겠죠. 근데 이게 뭐 진행, 이게 그냥 공백기가 있다 보니까, 정부가 공백기다 보니까 별로 이렇게 진행되는 게 못 느껴집니다. 현재가 그래요. 그래서 요 내용도 일단 알아두시고, 왜냐하면 질문이 되게 많았거든요. 이거 도대체 언제 진행하냐. 그래서 팩트를 전해드린 겁니다. 요 공문 이외에 다른 공문이 없어요. 아직은. 아시겠죠? 예, 다시 이제 공문 또 와봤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런 얘기 나오네요. 지역신용보증재단을 통해 2조 원 규모의 신규 보증 공급한다. 이거는 기대하지 마십시오. 왜 그러냐면 신규 보증 공급해봤자 이미 보증 한도가 꽉 차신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그래서 뭐 이거 여러분 뉴스에 이런 뭐 신규 보증 공급한다 그러면 뭐 대출이 더 나올래나? 그런 건 아닙니다. 어차피 한도 차신 분들은 해봤자 거절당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봤을 땐 그렇게 의미는 없어요. 그러니까 정부가 빨리 알아야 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보증 공급을 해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한도를 늘려줘야 된다. 그게 실질적인 도움이다. 지금 어려움을 좀 타개하기 위해서. 물론 그렇게 되면 이제 대출이 늘어나다 보니까 정부도 고민이 좀 크겠죠. 그래서 저는 현실적인 좀 지원이 있어야 된다. 자, 요 내용이 뭐야? 지금 새로운 정부 있기 전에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요 내용은 지금의 중기부는 곧 있으면 새로운 정부가 탄생을 합니다. 새로운 정부가 있기 전 중기부죠, 지금. 그죠? 그럼 새로운 정부에서의 중기부나 새로운 정부에서는 이거 말고도 분명히 저는 지원할 거라고 봐요. 왜? 이대로 있으면 소상공인 무너지기 때문에 이거 말고, 이거는 추경에 들어간 내용이고 추경 이외로 해서 아마 대규모 추가 지원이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버티시면 뭔가 저는 발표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만 남아 계십시오. 인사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목요일이었습니다. 오늘 또 어떻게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 또 화이팅 하시고요. 저도 오늘 이제 경희대, 목요일마다 경희대 강의가 있어서 경희대 이제 강의 다녀오고 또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만나게 됐습니다. 항상 힘차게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보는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요약해서 드리니까요. 정보는 그냥 제 정보만 보시면 됩니다. 쓸데없는 얘기 안 하니까요. 그래서 바로 본론부터 들어가니까 시간 뺏지 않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